야, 이거 엄청 좁네.
왜? 어?
좁아.
좁아?
음,
그래도 좁아?
음, 거의 앞에 앉아가.
조심해.
음, 어쩔 수 없지. 아, 이- 잠깐 세워서 가방 좀 밀어야 되겠다.
음, 영 안 돼?
음, 이대로 거기까지 가다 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그럼 요 옆에 빠질게.
나한테 하는 거야?
아니, 쟤한테.
왜 나한테 그렇게 인사 안 해? 그 톤으로.
이런 톤은 동물 전용.
응. 아, 나도 짐승인데, 짐승. 짐승은 안 되는 거야?
안 돼, 동물. 특히나 머리 검은 짐승은 절대 해당이 안 돼.
아, 머리 검은 짐승.
음, 탈색을 하고 오든가.
이제 헬멧이 좀 괜찮네.
저쪽, 아, 그래.
어, 어, 간다.
눌러써서. 어딜?
캠핑.
아,
드디어.
긴장돼.
Finally.
첫 장거리잖아.
어? 아, 그러네. 원래 근데 장거리를 갔다 오면은 길들이기가 끝나는 거라고.
익숙해지려면 장거리를 가는 게 짱이라 그랬어. 과거의 나놈. 과거의 나 새끼. 엄마야, 이거 많이 못 눕히는구나.
어, 리아나 근데 그냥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이 눕혀.
어. 아, 그래?
어, 굳이 시내에서 어, <laughs> 그렇게까지 눕힐 필요가 없는데 그냥 속도를 약간 덜 내면 될걸.
아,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캠핑이라니.
캠핑, 캠핑. 캠핑, 캠핑.
우리 둘이 캠핑 가는 게 되게, 아니, 이게 처음인가?
둘이 가는 거 처음이지. 맨날 어디 꼽사리 껴서 갔었지.
꼽사리 껴서 갔었지.
어,
나 혼자 가고.
어. 맨날 센다 혼자 가고.
와, 무서워. 내가 잠시 잊고 있었던 게 있다.
뭐.
나 높은 데 무서워해.
아, 맞다. 이하나. 근데 무서워하지?
어, 나 높은 데 무서워.
클, 클라이밍 하다가 울면서 내려왔지?
울진 않았어. 울기 직전이었지.
근데 재밌었는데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오지도 못하고.
올라갔어야만 해, 거기서는.
끝까지 갔었나?
그럼, 완등은 했지.
아, 갔었어?
저쪽에 그때 둘째랑 갔던 오트밀 집 있거든.
어, 어, 엇, 엇밀?
오트밀.
어, 오트밀 괜찮지.
그거 좋더라.
내가 미가 favorite 하는 음식이.
일 년에 몇 번 먹지도 않으면서.
어, <laughs> 오트밀 그거 아니야.
어떻게 생긴지는 알아?
그 콘프로스트에 콘프로 그거 시리얼에 들어있는 그거.
코, 콘프로스트다, 콘프로스트. 에휴,
그 약간 그 갈색 빛 나는 거.
어떻게 생겨먹은 줄도 모르면서.
아, 다 알아. 모르는 척 하는 거지.
아, Thank you.
들어가. 뒷차가 양보해줬어.
차가 많네. 어, 고맙다고 해야 되나?
내가 했어.
어, 어떻게?
왼손을 들어서 감사합니다 했는데.
건방져 보이지 않았을까?
아, 보이다.
보, 보이다.
보이다.
어, 보이다.
안 갖고 왔네. 보이다 갖고 왔어야 되는데.
눈에 띄어.
눈에 띄어.
어, 눈에 띄어.
세상에. 어떤 미친, 미친 사장이 이름을 <laughs> 눈에 띄어로 지어.
잘, 잘 보여.
잘 보여. 눈에 띄어. 나 진짜로 근데 이게 뭐, 이게 뭔 소리야 이게. <laughs>
<laughs> 잘 보여. 어딜로 가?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그래?
음. 어, 올라가야 돼.
육교 타라고?
육교 아니고 고가.
아, 어, 북악 가면 되겠다. 북악에 텐트 치면 되겠다.
잡혀간다?
바지, 바지 내려가라.
그래봤자 다시 올라가는데 뭐.
그래도
왜 이렇게 가까이서 멈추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N까지 내리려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
안 그래도 돼. 그냥 일로 멈춰.
그래야겠어.
어, 애는 아 진짜 평온하게 멈출 때 멈추는 거지. 일로 멈추는 게 맞아. 아, 이로 멈춰, 이로.
껄껄껄껄.
되게 놀러 가는 거 같네.
그래?
명랑 핫도그 가지고.
명랑 핫도그.
와, 진짜 젓가락 안 갖고 오네 너.
어, 명랑 핫도그 한다 그랬잖아. 왜 그래? 왜 내 말 똥으로 생각해?
아, 똥으로 생각한 건 아닌데. 열두 시쯤에 아마 양만장에 도착을 할 거고,
음, 열,
양평 만남의 광장에서 한 삼십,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
아, 다리
쭉 가다가 왼쪽으로 꺾여요. 지금 좌회전 신호 저거 받아야 되는 거야.
왼쪽으로 꺾으라고?
저 좌회전 신호로 간다고.
그래?
인사동이잖아, 정면이.
난 저런 신호등이 정말 짱 싫어.
직진이 없는데 그러면 저기 직진 신호가 있을 리가 없잖아.
아, 그런가?
어, 앞이 막혔는데?
나 같은 애들은 뚫고 간다고.
아.
직진인가 봐! 이러면서 뚫고 간다고.
<laughs> 아니네. 직진으로 표시해주네.
아, 진짜 짜증나. 아는 척 좀 그만해.
아는 척은 무슨 아는 척이야. 야, 방금 뚫고 간다는 애는 너야. <laughs> 뚫고 가든가.
바지가 어느새 또 다 올라왔네.
아, 그럼 발 내리는 순간 올라오지.
어, 저렇게 큰 차를 저렇게 어떻게 칼을 치고 다니시나 몰라.
저건 칼 치는 게 아니라 갓길 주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갓길 주행도 어쨌든.
칼 친다라는 거는 되게 우리 세대 때 쓰던 얘기라서 그냥 차간 주행, 동차선 추월,
어. 아, 그럼 요즘 뭐라 그래? 어, 세련됐네? 아, 세련됐다.
어, 갓길 주행. 우리 무슨 칼치기 뭐 이런, 아이, 이거 뭐니 그게.
그래, 그런 거 안 해, 요즘 애들은?
안 해.
그렇구나. 앞에 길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지, 혹시?
알아.
모르는 것 같아서 물어봤어.
여기 자주 지나다녀. 그리고 나 여기서 오래 살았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
어. 그랬었지.
찌. 어, 감나무집.
쟤 뭐 하는 데인지 알아?
뭐 하는 데야? 굿, 굿 하는 데인가?
감나무 파는 곳이잖아.
아. 아, 오늘 평일이라고.
주말이라며.
어제가 무슨 평일이야?
어제 평일 아니야?
금요일인데.
금요일이잖아.
무슨 평일이야? 아, 주말, 주말, 주말입니다. 여기서 어딜로 가?
계속 직진이야.
어머머머머, 이 버스 뭐야? 깜빡이도 안 켜고.
켰는데?
인제 켰잖아.
아니, 아까부터 켰는데? 내가 봤는데?
그렇구나. 어, 뒤에 할리 아저씨들이 막 두카, 두카티 들고.
할리? 두, 두카티랑 비엠더블유인데? 할리는 한 대도 없는데?
아, 그래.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
어, 이거 왜 이거 막도 안 해놨어? 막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대신에 막 쌌잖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직도 서울이라니. <laughs>
봐봐, 이 서울 나가는 시간이 반이라니까.
어, 한 시간 됐어, 우리 집에서 출발한 지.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아직도 서울이야.
여기 올라가야 돼?
어, 어, 올라가, 올라가.
다리?
거의 다 빠져나왔네.
어, 거의 끝났네. 가!
들어와.
가, 사이로 가 그냥.
아, 사이로 가라고?
여기 기어를 좀 내려. <laughs>
아씨, 예상을 못하고 있었어.
털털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어, 내가 아직 그 기어 조작에 익숙치가 않나 봐. 올리기만 잘 올리고 내리는 건 잘 못해.
아, 원래 내리는 게 어려워. 이게 다들 가는 걸 배우는데 이게 멈추는 걸 사실 배워야 맞는 건데. 어.
이 택시 튀어나오겠다.
야, 이씨, 동차선 추월당했어.
왜? 어, 아,
개무서워. 용마 터널을 지나갈 거야 우리는.
그래요. 할리 있네. 맨 뒤에 있었네.
그러니까 아깐 없었는데 생겼어. 저 일행 아니야.
아, 그래?
어.
아, 아까 저쪽 일행 세 명이었는데.
어, 그래?
어, 고생들 하십니다. 큰 차로. 겁내 더워 보이는구만.
근데 저기 이제 시외로 나가는 순간 우리한테 이제 아이고 작은 차로 고생들 하네 그러지.
안녕. 어, 그러겠지.
저 아저씨들은 싸우는 거야?
아니야. 친분과시야, 친분과시.
아, 그래? 목소리가 거기 싸우는 목소리가 나.
어. 야, 이 새끼야, 이거 내가 이러고 이러. 아유, 친한 거, 친한 거.
아, 절친, 절친,
어, 절친. 찐친.
찐친.
어,
유연아가 아마 저기 터널에서 속도 좀 내야 될 거야.
어, 무서운데?
뭐 최대치 뭐 이런 게 아니라 뒷차들이 어
아, 싸서? 그럼 나 제일 이 끝에, 끝에로 갈래.
그래봤자 차선이 두 개밖에 없거든.
아, 그래.
트위지다, 트위지, 트위지.
트위치가 뭐야?
오른쪽에 있는 저 조그만 거.
아하.
저기 다 문에다가 붙여놓더라고.
뭘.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저게 고급차들보다 훨씬 질문이 많대.
아, 아, 그럴 것 같아.
어. 앞차 그냥 따라가면 돼. 여기 용마 터널이야. 되게 길어.
아, 근데 좀 차간 거리 좀 걸리게. 아우, 시끄러.
어우, 와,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와,
어, 울려, 울려.
와, 와, 이거 고문인데?
이제 바로 시외야.
응?
여기서 잘못 들어가면 이제 다시 서울 가는 거야.
아, 그런 거야?
<laughs> 가면 서울이야.
아, 아, 세상에.
어.
들어갈 뻔했다.
네, 잘못 가면 서울 가는 거야. 앞으로 와요.
어, 잠깐, 나 코너라서 긴장 좀 하고 <laughs> 먼저 앞에 가 있어.
이제부터는 평속을 좀 올려야 돼요.
아하, 아,
차랑 맞춰야 돼. 앞으로 가.
아!
왜?
너무 좋아서.
뭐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깜짝 놀랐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요.
아, 이야, 이렇게 달려본 적이 없구나. 커브 타고. 쟤 맨날 시내길만 더럽게 다니고.
없지. 그치, 더러웠지. 더러웠다고.
씨, 왜 <laughs> 처음 나봐.
아, 어, 처음 나와봤어. 이거 산지 두 달 됐는데 아직 이백삼십구 킬로미터라고. 아유. 아이고야, 좋구만요.
다행히도 해가 없어.
다행히도 레알로 해가 없어.
응. 와, 해 있었으면 진짜 힘들었겠다.
해 있었으면 우리 죽었어.
여기는 한강이야.
알아. 남양주, 남양주 간다, 남양주.
응.
아! 아! 아, 너무 좋아! 아, 바람이 너무 세네.
<laughs>
아우, 바람이 너무 세다.
지금 뒤에가 무거워서 혹시라도 막 고속으로 달리다가 튕기면은 핸들이 털릴 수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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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조금 살살 달릴게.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이게 핸들이 되게 심하게 털린다.
어,
이게 막 흔들릴 때가 있거든.
어,
그때는 절대 앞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돼.
어,
그냥 브레이크를 잡지 말고 가만히 있는 거야.
어,
엔진 브레이크로. 알고 있어? 브레이크 잡으면 안 돼.
어, 어. 기어 내렸어.
응, 웬일이야?
그치? 사 단이었거든. 안 내릴 수가 없어.
안 내릴 수가 없었네.
아우, 좋다. 아우, 좋아라. 아, 나 여기 알아. 두물머리 아니야, 저기? 두물머리?
아, 여기가 거기야?
어, 두물머리.
머리. 진짜 거의 다 왔네.
좋구만. 어?
진짜 거의 다 왔어.
그래. 양만장에 거의 다 왔다는 거지?
어, 양만장에서 좀 쉬어야지, 우리도.
아니, 안 쉬어도 되는데 하나도 안 힘든데. 어, 좋다리. 좋다리, 좋다리. 아이고야, 너무 좋다. 아, 헬멧 진짜 좋다. <laughs> 헬멧이 너무 좋다. 피피엘 아니고 진짜 헬멧이 너무 좋다. 아, 에이지비 짱이시다. 내가 아라이쇼에 이거 다 써봤는데 저 에이지비가 짱이시다.
에이지브이 좋아. 에이지브이가 잘 맞는 사람은 진짜 에이지브이가 좋대.
지렁이.
꼬물꼬물. 아, 이건 올챙이. 헬멧은 귀마개 없어도 돼서 좋겠다.
어, 지금도 그렇게 막 바람 소리가 너무 크거나 막 이러진 않아. 와, 땀에 좋다며.
아우, 나도 되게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센터도 거의 근 일 년만 아니야?
나 에프티알 타고는 제일 멀리 온 거야.
이게?
어.
그래?
어, 에프티알로 내가 어딜 가겠어. 만, 만두 사장님네랑 가고.
그렇구만. 아, 만두 사장님네 만두 나는 언제 먹어봐?
내일 집에 가는 길에 먹어보지.
그래. 까먹지 마.
뭘?
만두 사장님네 가게 들리기로 하고 까먹지 말라고.
아, 그러지 뭐. 다 왔네.
다 왔어?
음. 저기 들어갈 준비하고 들어와요. 여기 오토바이 주차장이 있어.
그래.
음, 여기 있잖아. 저기다 아무데나 돼.
그렇구만. 그렇구만. 나는 할리 옆에 대야겠네.
뭐야? <laughs>
<laughs> 아,
아, 힘들어.
이거 끈다.
어, 꺼. 고양이 사료를 들고 다녀.
예비용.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왜, 뭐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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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뒤로 빼요.
매.
그냥, 그냥 빼.
그냥 빼.
어, 쭉쭉쭉쭉쭉.
잠깐만, 사이드 올려야겠다.
올려야 돼, 무조건.
에이, 에이.
왜 띠리리리 안 했어?
아, 그러게. 띠리리리리리리리.
준비되셨죠?
음.
가보실까? 헤이, 갑시다.
트럭 뒤로 들어갈 거야.
어허, 들어가요.
네 가방에서 고양이 사료가 나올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 아니, <laughs> 캠핑 가는데 그 수많은 짐 중에 고양이 사료를 챙겼단 말이야?
아니, 이거 원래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원래 내 가방에 항상 고양이 사료가 있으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네, 앞으로 와.
오른쪽으로 가요. 저녁에 좀 쌀쌀하겠네. 아, 이거 사 단인데 오 단 넣고 싶다.
어. 그치?
어,
그렇다니까. 커브가 애매해. 그래서 다들 초기어를 바꾸는 거야.
왜 소기어로 바꾸면 어떤데?
사 단에서 좀 오 단 기분이 나.
아, 그래.
<laughs> 어?
왜? 여기 아니야?
어, 잘못 들어왔어.
어, 그럼 어떡해?
돌려야지.
어디, 어디에서 잘못 들어왔어?
저기서 왼쪽으로 갔어야 됐어, 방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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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여기서, 여기서 들어갈 거야. 이 흰 차 뒤로 와.
어, 차 와. 어. 아이고야, 급하게 들어와서. 안도 못 내려. 유턴이 안 된다는데?
유턴 안 할 건데, 좌회전 할 건데.
아, 그래?
응, 어, 어차피 저기서 만나.
저기?
스티커는 또 언제 붙여놨대?
어제. 신호가 좀 길길 바란다.
못 가면 다음 신호에 가면 되지.
아, 코너가?
이걸 코너라 그러는구나.
그럼.
좌회전.
아,
저 정면에 보이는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돼.
어, <laughs> 그래. 내가 커브가 편한 게 마지막 바이크가 씨비알이고 비즈고 이래서 그랬나 봐.
응. 응. 비위즈는 그래도 개-, 아, 비위즈가 높았지.
높아, 많이 높아.
음, 비위즈는 내가 타도 높아.
걔네들을 타다가 이걸 타니까 그냥 너무 마음이 편한 것 같아. 마지막이 너무 힘든 기억으로 끝이 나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어 벤츠지 벤츠.
그치.
<laughs>
이따가 여기 올 거야. 하나로마트.
어디? 아, 여기?
오른쪽에. 어.
그래요. 중미산 휴양림 사나사. 사- 절 이름이 사나사야?
사나사 사사사사사사나사 사나.
트와이스
정답.
김희철의 그녀 아닌가?
아, 그래? 걘 모모 아니야?
아, 그래? 아, 몰라.
어. 내가 모모는 알아. 나머지는 아무도 몰라.
아바 바바 바바바 바바바.
I love you, baby.
아, 뭔가 했네. 깜짝이야.
너 왜 내가 노래 부르는데 깜짝 놀래?
아, 갑자기 너무 이상한 소리가 나.
왜 내가 노래 부르는데 이상한 소리라 그래?
아이고야, 이쪽은 집인가, 다들?
좋겠다.
좋겠다. 나도 이런데 집 이렇게 지어놓고 싶다. 와, 저 집 봐.
아, 나도 좀 서울을 벗어나서 살아보고 싶긴 한데,
아, 센다. 저런 데 살면 벌레 많다고 난리쳐서 안 돼.
어, 나 벌레 때문에 못 살을 것 같아. 아마 하루 종일 벌레만 네가 잡고 있을걸?
내가, 어, 내가 잡겠지, 벌레를.
아유, 나는 못 잡아.
얼마 전에 엄마네 거기,
요양원?
어, 요양원에 점심 반찬으로 상추를 씻는데 상추에 상추벌레가 있는 거야.
어. 어, 상추벌레 있지.
어, 배, 어, 배추벌레, 배추 흰나비벌레.
배추벌레라 그러나? <laughs> 상추벌레.
상추에 있으니까 상추벌레.
어, 오케이.
아, 근데 걔는 왠지 안 죽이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걔를 상추 몇 입 따가지고 화분에다가 풀어줬거든. 다음날 보니까 상추에 똥을 잔뜩 싸놓고 어디로 사라졌더라고.
아이고,
진짜 똥만 잔뜩 싸놨어. 똥쟁이인 줄 알았네. 걔는 어디 갔는지 몰라.
나비가 되었겠지.
그새?
상, 상추 흰나비.
하루 만에? 아, 상추 흰나비.
어.
상추 흰나비. 아, 이런 데 집 져놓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엄마 아빠 나이 때에 이런 데 집 얻어놓고 사, 집 만들어 놓고 사는 거 좋은 거 같아.
좋지. 나중에 부모님 은퇴하시면은 하나 지어드려.
엄마 아빠 돈으로 짓겠지. 나는 내 집 져야지. 무슨 소리야.
되게 돈 많은 것처럼 얘기하네.
어?
돈 많은 것처럼 커브 사고 되게 허덕이고 있지 않아?
아, <laughs>
<laughs> 커브 이백사십만 원짜리 커브 사고 되게 허덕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저 앞차 왜 안 올라가지?
몰라. 나 지금 삼 단인데 죽을 것 같아. 기어 이 단으로 바꿔도 돼?
이 단 바꿔야지. 내려. 내려 지금. 음.
이 단도 힘들어.
일단 바꿔 내려. 자, 땡겨.
터진다, 터진다. 이 단 바꿔도 돼?
어. 알피엠을 좀 많이 써야 돼.
아하.
근데 여기 아직 오르막길 시작도 안 했어.
아, 그래?
저, 어, 저기 휴양림 들어가서 거기서부터가 진짜 높이 올라가.
계속 이래? 아, 어, 알겠어. 나 잘 올라갈 수 있겠지? 이따 또 내려와야 되잖아, 장 보려면.
응, 내려와야지. 하나로마트 갔다 와야지. 거의 다 왔어. 아, 공기가 좋아지고 있잖아.
어, 이게 헬멧이, 와우. 아, 진짜 오르막이 좀 있네?
난 귀가 지금 좀 먹먹해.
어, 귀가 좀 멍해. 아, 오르막이 있구나. 우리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지?
음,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아, 아, 그래도 길이 잘 닦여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
진짜 정상이야. 음, 뭐 길은 잘 닦여 있지.
내가 이런 오르막의 커브길이 경험이 별로 없어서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이겠지. 왼쪽은 아니겠지. 와이야, 와이야야야. 와이야야야.
와야야야야 야야야야 와야야야야 야야야야.
이거 할 줄 알았다. 그만해. 와, 코너가, 코너가.
좌회전. 어이구 어이구.
<laughs> 나 계속 이러면서 올라왔는데?
아, 그래?
어,
스로틀을 잘 조절해봐.
어, 나 괜찮아.
되게 안 괜찮아 보여서 그래.
아, 괜찮은데?
나는 지금 귀가 막혀가지고 아무 얘기도 안 들려.
아, 그렇구나.
어, 넌 괜찮아, 귀?
어휴, 다람쥐가 죽었죠. 어, 나 귀 괜찮아.
어, 나 왜 이렇게 귀가.
아, 다 왔다.
음, 음, 들어가면 돼. 여기 수도 뭐 내가 예약 그거 확인 좀 할게.
아하.
저기 벤츠 나와야 되니까 거기 있으면 안 되고.
아, 저, 아니야. 뒤로 좀 뺄게. 이따가 또 내려갔다 와야 되지?
음, 여기서 장작도 사갖고 가야 돼.
아, 올라갈 때?
이따가 장 보고 올라갈 때. 안녕하세요. 에이사 예약했어요.